아, 역광이라서. 어, 이거 인트로 좋아.
죽인다 너.
여러분, 저희가 지금 가평으로 가고 있는데요. 저희가 가평으로 가고 있는데요.
형 얼굴 지금도 많이 보이다 가자.
제가 지금 가평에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십 분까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약간 조금 늦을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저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.
네, 포기하지 마세요.
네, 지금 몇 분 남았나요?
오십오 분 남았습니다.
오십오 분씩이나 남았네요.
여러분, 저는 꿀잠을 자도록 할게요. 빼고 이미 다 꿀잠에 잠드신 것.
자기 몰자 가만히 있어.
아, 진짜. 나 썸네일로 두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다 들어온단 말이야.
신기해서 들어오겠지.
알려줘야지.
원숭이가 우리 탈출했다고 지금.
진짜 오빠는 말을 진짜 이쁘게 한다.
지능 높은 원숭이가 지금 카메라 촬영해서 보겠다고.
제가 방금까지 열심히 영상을 찍었는데 저 망할 오라비 새끼가 아니고 저 성국 오빠가 동영상을 꺼버렸지 뭐예요.
자, 열심히는 못 열심히 해야 대충 대충 찍었지. 그게 돈이 많아도 머리는 못 지킨다 별아. 조심해라. 너 다 빠져 그러다가. 그쵸 여러분. 그쵸. 그쵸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쵸. 니 정수영.
아니래잖아, 시청자들이.
너 한.
진짜 어이없다.
야 트럼프. 야 개추워.
진짜 꼴값을 뜬다. <laughs> 아니, 여자 화장실 찾는다는 소리 그렇게 크게 하면 어떡해.
옷 소개해주세요. 오오티디.
오늘은 약간 좀 섹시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의 힙을 부각했고요. 어 뭐야 이거 주머니 있어?
아, 예. 네. 좋아요, 엉덩이. 저는 괜찮아. 안녕하세요, 지각쟁이님.
대역죄인이 왔어요.
양소영이에요.
저기 대역죄인이 왔습니다.
어. 이제 그만해, 이제 그만.
강소영.
아유.
왜? 갈고.
또 진짜 깔고 이제. 아 불쌍해.
오줌쟁이. 오줌쟁이.
무슨 소리야? 어, 언니 방금 아까
오줌쟁이. 이거 옷 새로 샀어요.
오.
꽃도 이쁘고 나도 이쁘고.
죽이고 싶다.
아, 너무 짧게 찍지 말라고.
네가 짧아서 짧게 나오는 걸 누구 탓하노? 짧쭈?
짧죠 이러네.
내 이름 석자 남기고 가겠어. 손톱이 깨지긴 하지만. 에반데. 이거 소형 찍어줘. 준아. 쟤야.
마당을 쓸어라.
여기 바닥을 말고 마당을 쓸란 말.
자, 어차피 우리 셋이 같은 차여가지고.
다 먹었는데 귤만 지금 더 먹고 있어.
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 중이죠?
레일바이크 타러 가요.
네. 저희는 지금 레일바이크를 타러 가는데요. 하체 운동을.
Follow, follow me.
저희는 지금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. 저희 이제 타러 가요. 뿌뿌. <laughs> 감자 화이팅!
감자 화이팅!
이야. <laughs>
아, 너무 재밌다.
우와.
나 솔직히 오늘 일 박 이 일 하고 싶었어.
그니까 이거 탄 다음에 펜션으로 가면 진짜 딱인데.
아, 진짜.
얘 완전 벨트 풀었어요. 뭐야, 여기 휴게소야 뭐야?
있었지? 아내를 보여줘야지.
아, 이거 부실까?
여러분, 이제 저희는 완전 빡세게 밟을 겁니다.
화장실 갔다 올 걸 그랬다. 이 차전 화이팅!
달려라!
웃기다.
여러분, 저 영상을 찍고 난 후 저장공간과 배터리가 없어서 이후 영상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. 레일바이크를 탄 후 저녁으로 닭갈비를 먹고 집으로 가는 도중의 영상입니다. 부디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. 알겠으면 대답하세요.
나.
저희 레, 바, 가평 소감이 어떠셨나요?
생각보다 재밌었어요.
그리고요.
너무 죄송스러웠죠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그래도 소영이랑 같이 갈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.
네, 저희가 처음에 버리고 갈라 그랬거든요. 진짜 인철쌤은 진짜 버리고 갈 작정이었어.
아니요, 저...
야, 김별, 너 선생님 거기 남의 집 빌라 가가지고 막 문, 문 두드린 거야.
아니, 제가 너무 오랜만에 가봐가지고.
어?
근데 저희가 버리려던 건 아니고요. 김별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냈어요.
뭔 소리야! 나는 진짜 한마디도 안 거들었어, 나는.
박소영이 단 일 초만 더 늦는다면 버려버리겠다.
아니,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?
그런 애 왜 데리고 가냐. 데려가지 마라. 그랬잖아.
이건 다 모함입니다.
다 들었어, 내가.
전 그러지 않았어요.
소영아, 진짜야.
근데 나였어도 버리고 갔어.
원래 그건 왜 거기에 세워져 있어?
아무튼
그니까.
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.
어, 나 안 보이잖아.
하나, 둘, 셋.
짝.
안녕. 하나, 둘, 셋.
짝.
안녕. 아!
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
하나, 둘, 셋.
안녕.
안녕. 어, 이거 말을
생각했고요.
역제인.
Excited.
때리는 거 봐.
여기 분위기
됐어.
먹었습니다.
야, 근데.
포즈를 멋지게 취해보세요.
일원으로서.
요가 때문에 막 도록 할게요.